벚꽃 만개. 자, 상점. 자, 고급 모집 티켓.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자고. 자, 뽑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친구 관리. 오케이. 자, 친구 수락. 자, 주고받기 해주고. 자, 사쿠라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할 게임, 이번에 할 게임 바로 니케 승리의 여신 사쿠라 뽑기고요. 네. 이번에 나온 신캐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돈이 근데 총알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잘 뽑아야 돼요. 마지막에 뽑았던 애가 이 친구였거든요. 디스켓.
피리를 불었더니 훈련사님이 왔네요. 좋아요.
이 친구 막 미친듯이 지져대죠? 마치 대항해 시대에 있던 그 레옹시코 그 친구가 생각이 나요. 오! 레옹시코! 얌전히 있으라고! <laughs> 자, 이렇게 쏠 때는 또 얌전히 있죠? 미친듯이 막 지저대요. 그리고 얘도 뽑았었고,
偉いね。
이 친구도 뽑았었고. 됐어. 응? 어디 있지? 얘도 뽑았었고.
人間が苦しむ姿を見たいのじゃ。野菜は嫌いじゃ。
자, 인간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그러고 야채는 싫어한다고 그러는 거죠.
覚えて。人間が苦しむ姿を見たいのじゃ。
자, 한번 뽑아볼까요? 일단은 여러분들 항상 뭐부터 한다? 네. 이 소셜 포인트 모집으로 재물을 한번 받쳐줘야 돼요. 네. 네, 체인소맨 콜라보 했었어요. 이 친구를 한번 뽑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뽑아주고. 안 나왔죠? 자, 이러면은 이제 준비가 끝난 거예요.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쿠라요? 사쿠라 한번 뽑아볼게요. 자, 확률 정보. 오케이. 자, 가자고. 뿅! 나왔나? 사쿠라요? 사쿠라요? 어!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받기 전에, 저기다 받기 전에 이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빛나면은 나온 거예요. 뭐가 나왔어. 네. 뭐가 나오긴 나왔어요. 뭐가 나와도 나왔어, 지금. 네. 자.
치웠나? 오케이, 하나.
잘 부탁. 좋았어.
자, 여기죠? 다섯 번째. 그 사쿠라가 어느 친구죠? 이거 어디 친구지? 지역이 어디죠? 소속이? 사쿠라 소속이 어디예요? 사쿠라요? <laughs> 사쿠라 소속이 어디지? 네, 못 봤어요, 저도. 자, 한번 봅시다. 나왔냐? 하호!
셀레아카이의 단주 사쿠라라고 합니다.
아, 이거지, 이거지. 여러분들, 10뽑에 바로 뽑았죠?
제 힘을 더 바라시다면 기꺼이 빌려드리죠.
야, 한 방에 뽑아버리기. 아, 근데 난 왜 이렇게 잘 뽑지? 거의 10뽑에서 20뽑에 다 나오는데?
지은 만김 얘는 왜 이렇게 복기운이 좋아?
10뽑에서 20뽑 안에 다 뽑은 것 같아요. 한정캐들.
무장 점검.
자, 뽑기 성공했고요. 200원 감사합니다. 사쿠라요? 한번 볼까? 사쿠라요?
이번에는 제게 무엇을 구하러 오셨는지요?
뭐야, 왜 일본말 안 해? 사쿠라면은 일본 캐릭 아니야? 일본어로 얘기를 안 하네요? 오.
가끔은 이렇게 저택 밖을 거니는 것도 즐겁군요.
목단이 더 예쁘다고요? 목단도 나와요? 나중에?
조직이라 하면 결국 사람이 모인 곳, 사람답게 다스려야 하지요.
자, 스킬 한번 볼까? 일반 공격 3회 시 아군 전체한테 방어력이랑, 방어력 10중첩. 아군 전체한테 적 발사체 공격 시 해당 발사체에 가하는 데미지가 올라간다고? Full burst 타임 시작 시 아군 전체한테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풍압 코드 적으로부터 받는 데미지 56 감소? 이렇게 30초 유지. 시전자 공격력 12.35만큼 공격업. 생각보다 구린데? 왜 40초야? 액티브가? 액티브 40초? 쓰레기 캐릭인데요? 네. 똥캐인데 똥캐? 쓸 데가 있으려나? 그냥 뽑아놓고 창고에 박힐 것 같은데요, 친구는? 기차 전용이에요? 그래요?